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까지의 말씀 찾으신 줄 알고 이 말씀을 봉독해 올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길 원하시는 음성이 이 말씀을 사모하는 그 심령 속에 들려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고요한 아침의 나라 구원의 단 내리고 진리의 등대 이 땅을 밝혀 빛의 나라 되었네. 주님 성령 우리에게 물 부으듯이 부으리니 예언하라 환상을 보라 꿈을 꾸어라. 아, 성령의 은혜 온 세계의 축복 성령으로 기뻐하라. 성령의 사람아 거룩한 아침의 나라 속죄의 문 열리고 은혜의 강물 이 땅에 흘러 생수의 땅 되었네. 주님 성령 우리에게 기름 부으듯이 부으리니 소리쳐라 노래하여라 춤을 추어라. 아, 성령의 은혜 온 세계의 축복 성령으로 기뻐하라.
성령의 사람아. 주님 앞에 춤추며 고요한 아침의 나라 구원의 단 내리고 진리의 등대 이 땅을 밝혀 빛의 나라 되었네. 주님 성령 우리에게 물 붓듯이 부으리니 예언하라 환상을 보라 꿈을 꾸어라. 아, 성령의 은혜 온 세계의 축복 성령으로 기뻐하라 성령의 사람아. 거룩한 아침의 나라 속죄의 문 열리고 은혜의 강물 이 땅에 흘러 생수의 땅 되었네. 주님 성령 모두에게 기름 붓듯이 부으리니 소리쳐라 노래하여라 춤을 추어라. 아, 성령의 은혜 온 세계의 축복 성령으로 기뻐하라 성령의 사람아. 아, 성령의 은혜 온 세계의 축복 성령으로 기뻐하라 성령의 사람아. 성령의 사람들.
이 복되고 귀한 축복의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 안에 나타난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게 되어질 때에 귀한 은혜가 넘쳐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사는 날 동안에 이 세상 속에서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익한 생활로 이루어가기를 원하고 그 일이 내 일생 여정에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일은 그 믿음 안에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믿음과 은혜의 성장은 성령의 임함으로 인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사람을 만드실 때 흙으로 모형을 만들어 놓으시고 생기를 불어 넣으셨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때 불어 넣어주는 생기가 바로 하나님의 영, 성령입니다. 오늘은 그 하나님의 영이 이 땅에 그리고 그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에게 임하여 지는 날을 기념하여 지키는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앉아 조용히 그리고 진지하게 묵상하게 되어질 때 또 깊은 기도 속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숨결을 듣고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류 또는 영적 교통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모두 이 영적 교통에 의해 하나님과 깊이 교제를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성도라, 믿음의 사람이라 이렇게 일컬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이 말씀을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 승천하신 후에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한 지 열흘 만에 성령이 그곳에 임했습니다. 성령이 임할 때의 모습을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두 절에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시는 모습이 바람이 불어오는 것과 같은 모습으로 사람들 위에 아주 시원하게 그리고 무엇인가가 확 변화되어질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임하였다는 말입니다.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 소리와 감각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과 같이 성령도 보이거나 만질 수 있는 성질의 것은 아니지만 성령이 마치 바람처럼 임함으로써 그곳에 모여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청각과 감각으로 느끼고 체험할 수 있도록 임하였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조용하게 은밀하게 임하여지는 것 같았지만 그 성령이 임하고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는 3,000명이 회개하는 힘이 나타났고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고 마른 뼈들로 하여금 큰 군대를 이루게 하는 강력한 힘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바람이 한번 불고 지나간 곳에는 변화의 역사와 생명을 이루게 하는 대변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두 성령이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3절을 보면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보였다라고 했습니다. 불은 태우고 뜨겁게 하고 체질을 바꾸어 놓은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보였다, 변화되어지는 것이 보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락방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마음과 심장이 모두 불로 달구어져서 뜨거워졌습니다. 그러자 그곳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모두 그 불에 녹아져서 120명의 성도가 모두 녹아져 하나가 되고 언어의 장벽이 무너지면서 같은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면서 인종의 장벽도 무너져 내려 하나의 커다란 공동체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 임하여 나타난 성령의 역사는 무엇일까요? 성경에 보면 성령의 열매를 9가지로 나타내 보여준 곳이 있습니다. 그 9가지 열매가 우리들 속에서 임하게 되어지는 상황 속에 그 성령의 열매 중에 지금 우리의 삶을 이루어 나가고 있는 이 생활 속에 내 삶을 유익하게 하는 것, 이것 세 가지만을 가지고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는 담대함, 강한 능력입니다.
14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하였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와 함께 다락방에 모여있는 제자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무섭고 두려워서 다락방의 문을 안에서 꾹꾹 잠그고, 그리고 누군가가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을 알아낼까봐 소리도 내지 못한 채 근심에 가득 잠기어 숨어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던 그들이 성령을 받은 이후에는 당당하게 사람들 앞에 나서서 소리 높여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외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옹졸하고 소심하던 제자들이 모두 이렇게 용감한 사람들로 변했습니다. 어떤 힘이었나요? 바람같이 임하는, 불의 혀같이 임하게 되어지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모습입니다. 이것이 성령을 통한 변화의 모습입니다. 베드로의 모습은 예전과 똑같습니다. 말하는 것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가 나타내고 살고 있는 방법도 예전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말하는 것이 다릅니다. 사람들과 만나는 일이 달라졌습니다. 강하고 담대한 모습이 나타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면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성령의 힘을 입어야 합니다. 성령이 나를 주관하시도록 나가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죽음이 두려워 떨던 사람이 죽음을 초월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어지고, 초대교회 순교의 현장이 어떻습니까? 성령의 역사가 있었기에 그들은 내가 죽을 망정 당신이 나를 죽인다고 할지라도 나를 불에 태워 살다 할지라도 나는 내가 믿는 예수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겠다라고 순교의 현장에 기쁨으로 들어간 역사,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근심으로 가득 차 있던 마음이 소망으로 채워지는 것, 비겁하고 부끄러웠던 사람이 이젠 전도자로 변화가 되어지는 것, 물질이 아까워서 인색한 사람도 풍성한 마음으로 변하여 서로 나누려고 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지는 것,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이 임하면 이렇게 생각도 바뀌고 인생관도 바뀌고 가려고 하는 방향도 바뀌고 발걸음도 바뀌고 생활도 바뀝니다. 이것이 변화요, 중생이요, 새로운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됨으로 비로소 내가 진정한 하나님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함께하는 역사, 이게 바로 축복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 임함으로 내 삶을 유익하게 하는 것, 두 번째는 마음의 변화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 말씀을 보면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깨달아 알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에베소서 2장 18절의 말씀에 보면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나아가도록 마음을 주신다라고 있습니다. 무엇을 주신다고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 이 시간 우리들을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그래서 이곳에 나와 예배하도록 인도하신 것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숨쉬는 순간순간들을 통해 찬송하게 하시며 말씀으로 무장하며 그 말씀 속에서 길을 찾아가게 하시고 날마다의 생활 속에서도 언제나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 수 있도록 성령님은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은 성령의 전이 되었습니다. 나는 내가 주장함이 아니라 나를 인도하고 나를 이끌 성령께서 내 마음에 들어와 내 마음을 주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은 지금 이 순간도 우리들 곁에서 우리의 생활 속에서 우리의 마음 속에서 이렇게 역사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또한 성령님은 사람들로 하여금 관심을 변하게 하고 가치관을 변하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생각이 바뀌어졌어. 저 사람의 품위가 달라졌어. 저 사람의 태도가 무엇인가 달라. 이렇게 만들어주십니다. 또한 성령은 때로는 사람들의 삶의 패턴을 송두리째 바꿔놓기도 합니다. 그렇게 좋아하던 그곳을 가지 않습니다. 그렇게 먹고 싶어하던 것이 입맛이 없듯이 내 삶에서 떨어져 가려고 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좋게 여기어졌기에 거기에 매달렸던 내 삶이 바뀌어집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뜻이 그곳을 향하여 다른 곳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심과 취미와 생각과 습관까지도 완전히 이렇게 바꾸어 놓습니다. 소외된 사람에게 먼저 가서 손을 내밀고 관심을 갖기도 하십니다. 작은 일에도 뒤돌아보지 아니하고 도망갔던 일이었지만 이제는 곰곰이 생각하며 깊은 사랑을 가지고 연민으로 찾아가 세심하게 관심을 가져줍니다. 이런 변화는 성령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요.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렇게 성령은 메마르고 삭막한 마음속에 온기를 주십니다. 스가랴서 12장 10절 말씀을 보면 내가 영을 주리니 그들이 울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요, 참 귀중한 것이 있습니다. 눈물입니다. 눈물은 내 몸속에 들어져 있는 것이지만 눈물을 흘리게 되어질 때 내 삶은 크게 변화가 되어집니다. 감동이 되어지고 기쁜 마음이 샘솟고 새로운 감격으로 내 삶을 변화시켜 갑니다. 때로는 뜨거운 회개의 눈물을 주시고 때로는 감사의 눈물을 흘리게 하시고 기쁨의 눈물을 주시는 것, 이것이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실 때 주어지는 은혜요 축복의 눈물입니다. 그래서 눈물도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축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을 본 일이 없고 예수님을 본 일도 없고 더구나 그분의 부활을 목격한 일도 없지만 지금 우리들이 그 누구보다도 자신 있게 주님을 믿고 주님 안에서의 내 삶이 온전하게 이루어짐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전하고 있는 말씀, 이 말씀의 삶이 우리에게 지금 있습니다. 이것도 모두 성령께서 이같이 감추인 비밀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깨닫게 하심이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다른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이것이 모든 성령이 나와 함께 계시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하시는 일에 늘 경건의 생활로 아름다운 동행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5장 16절 말씀을 보면요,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지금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순간 비참한 모습으로 전락할지도 모릅니다. 실수하고 또 실수하고 연일 실수투성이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그래도 이 정도로 말씀 안에서 살고 절제하며 살고 그런대로 이기며 살아가고 있는 것도 모두 내 삶 속에 성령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유혹을 극복하고 실족할 조건들을 모두 극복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도 성령의 은혜 때문입니다. 생각하면 엄청나게 감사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 내 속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도록 의지하고 위탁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세 번째로 성령님이 임함으로 내 삶을 유익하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부드러운 마음입니다. 아니, 네가 왜 이렇게 부러워졌어? 그 말을 하니까 내가 더 무섭다. 변화된 모습 속에 사람이 좋아졌어요. 이걸 믿음 안에서는 온유라 해가지고 부드러운 마음이라고 합니다. 에스겔서 11장 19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영은 내 몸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부드러운 마음에서 굳어지기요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선한 마음이 약해지기도 아주 쉬워요. 그래서 사람이 타락해지는 데는 그리 어려움이 없습니다. 금방 타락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별다른 과정도 이유도 필요가 없어요. 저절로 한순간 순간들이 모여 굳어져 습관이 되어져 버리면 이렇게 타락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굳어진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악한 마음이 선해지는 데는 상당한 시간과 굉장한 어려움이 따릅니다. 그래서 가던 그 버릇을 놓고 새로운 습관을 만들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이럴 때 이럴 때 쉽게 변할 수 있는 길은 성령님의 도우심밖에 없습니다. 성령님이 구하십시오. 나 좀 도와주십시오. 나 좀 변화되게 해 주십시오. 나 좀 새롭게 해 주십시오. 나의 삶의 샤기를 좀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지금 어떤 마음입니까? 어떤 마음입니까? 부드러운 마음입니까? 딱딱한 마음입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을 주고 있는 분이십니까? 아니면 다른 분에게 기쁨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까? 내가 때로는 남들에게 아주 험악한 사람이 되어지고 있다면 얼른 생각해 보세요. 성령께서 지금 나에게 유익함을 주었는가 안 주었는가 말입니다. 이것이 나에게 유익한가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의 은혜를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온갖 미움과 오해와 질투와 시기심과 욕심으로 채워져 있다면 큰 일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부드러운 상태가 되어져야 됩니다. 이게 바로 성령의 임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성령께서 지금 여러분과 함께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그 상태를 오래오래 유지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주어지는 온갖 시험들과 유혹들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5절의 말씀에 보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는 자가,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는 자가 온유의 성령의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그 온유의 성령의 열매를 맺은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기업을 얻게 되어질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임하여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금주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성령의 열매를 맺는 비결은 모든 영양분의 근원이신 주님과 인격적으로 연결되어져야 합니다. 그 연결의 고리가 성령입니다. 따라서 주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내가 부드러운 마음을 가져야지. 부드러운 마음의 소유자가 되어져야 되지. 늘 내가 마음으로 먹은다 할지라도 그 길을 갈 수 없는 건 성령의 도우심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온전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으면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우리 삶의 유익을 이어나갈 수 있는 좋은 열매를 많이 맺으면 그 사람을 향하여 우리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는 줄 아세요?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는 그 사람에게 우리 주님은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성령의 열매를 보고 그 열매를 맺고 있는 자에게 우리 주님은 내 아버지께 영광을 받으실 뿐이라고 했어요. 내 삶을 하나님은 바꾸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성도의 매일의 삶 가운데에서 분명하게 보이는 그 모습입니다. 저분은 온유의 열매를 맺고 있구만. 저분은 사랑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히고 있어. 여러분, 나의 열매는 지금 무엇으로 얼마나 맺혀가고 있습니까? 그 열매를 보시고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내 아버지께서 네 열매를 보시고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그러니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이 좋은 열매 풍성하게 맺어 주님의 기쁨이 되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